저는 올해 사십 대 중반이 되는 한 남자의 아내입니다. 과거에 저는 지울 수 없는 죄를 짓고 말았죠. 남편에게는 한 번도 들킨 적 없지만 죄책감의 익명으로나마 과거의 저를 고백해봅니다. 솔직히 제가 봐도 저는 타고난 몸매와 호감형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결혼 전에 저를 따라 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았지만 엄한 집 때문에 남자와 교제할 만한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다 스물한 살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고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사람이기에 집안의 엄청난 반대에도 불구하고 어린 나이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보다 일곱 살이 많았고 저희 첫 남자입니다. 물론 부부 생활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그때의 저는 아직 어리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욕구도 무척 많았죠. 제가 일찍 결혼을 해서 그땐 결혼한 친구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친구들이 나이트 가서 놀았던 이야기, 남자친구와 만나고 헤어지는 이야기를 들으면 부럽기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도 설레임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죠. 그러다 삼 년간 남편만 보고 살았던 저에게 한 차례의 외도로 인해 저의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졌던 경험담에 대해 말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이었을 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다른 남자를 만난다는 건 죄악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퇴근하는 남편을 위해 요리를 하고 있었어요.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에 남편을 맞이하러 달려나가니 울상을 짓고 들어와 한숨을 크게 쉬는 남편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여보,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 그거 비싼 건데.
그 핸드폰은 산 지 얼마 되지 않은 거였고 할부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저는 아쉽지만 다시 하나 더 사면 된다고 그냥 잊어버리라고 위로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에 남편 번호로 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어제 손님이 핸드폰을 맡기고 술을 이십만 원이나 먹었는데 여기에 그쪽 분 전화가 찍혀 있어요. 핸드폰 주인한테 언제 찾으러 오시는지 연락 좀 해줘요.
알고 보니 누군가 핸드폰을 주워서 가게에 맡기고 외상으로 술을 먹은 거였습니다. 가게 주인은 핸드폰을 찾아가려면 술값을 가지고 술집으로 오라고 하더군요. 돈이 아까웠지만 그래도 남편이 알면 좋아할 거라는 생각으로 약속한 시간에 맞춰 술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때 시간이 오후 다섯 시였는데 제가 갔을 땐 이제 막 가게를 열고 있었죠. 문 앞에 주인인 것 같은 젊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저기, 핸드폰을 찾으러 왔어요. 그 남자는 핸드폰이 가게에 있다며 지하 일 층인 술집으로 저를 데리고 갔습니다.
핸드폰을 확인하자 남편의 것이 맞긴 했지만 이십만 원이라는 술값을 주기는 너무 아까웠습니다. 저기, 혹시 이십만 원어치 술을 마신 게 정말 맞나요? 그 남자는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라고 빨리 이십만 원을 지불해야 돌려준다고 하더군요. 속으로 정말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 남자의 외관을 살펴봤습니다. 턱수염이 풍성한 마초 느낌의 상남자였습니다. 깔끔한 정장만 입고 다니는 제 남편과는 정반대의 자유로운 느낌이었어요. 저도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혹시 이십만 원 대신 제가 오늘 밤 일을 해서 갚으면 안 되나요? 어처구니 없는 제안과 함께 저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그 남자는 놀라는 듯 하다가 갑자기 술집 문을 걸어 닫으면서 저에게 다가와 키스를 했습니다. 키스만으로도 흥분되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지만 그 이상으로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핸드폰을 돌려받은 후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제 첫 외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후로도 술집 주인은 가끔 연락을 해왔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 뒤로 저는 남편 외에 다른 남자를 만나는 거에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아는 사람을 만났다가는 남편이 알게 될까봐 걱정이 되었고 집에만 있는 저로서는 다른 남자를 접할 기회가 많지는 않았죠. 그러다 생각지도 않았던 사람과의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름방학이라고 대학생이었던 남편의 동생이 서울 구경을 하고 싶다며 저희 집에 놀러왔었습니다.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고 저도 대입 시험을 본 지가 엊그제 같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금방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넉살이 좋은 도련님은 형수님 하면서 저를 잘 따랐습니다. 도련님이 놀러 나갔다가 비가 무척 내려서 집에 일찍 온 날이었습니다. 당연히 남편은 출근을 했었지요. 우산을 미처 준비하지 못한 터라 비를 흠뻑 맞고 집에 들어온 도련님에게 갈아입을 옷을 가져다 주며 씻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단둘이 과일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제가 눈을 마주치면 도련님은 어색한 듯 피했었는데 그 묘한 느낌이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저는 어색한 기운을 깨고 싶어서 머리에서 생각나는 대로 질문을 막 던졌습니다. 도련님은 애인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형수님 같은 이쁜 여자 있으면 소개시켜주세요.
나 같은 여자 있으면 결혼할 거야?
당연하죠.
한치의 고민도 없이 말하는 도련님을 보며 이상한 충동이 일어났습니다. 저도 모르게 도련님에게 다가가 입술을 맞고 말았죠. 제가 이렇게 적극적인 여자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잠시 얼어있던 도련님은 적극적으로 입을 열고 부비기 시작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남편에게는 도련님 서울 구경시켜준다고 말을 하고 한 달 동안은 대놓고 데이트를 한 것 같습니다. 그 나이 또래의 연애를 다시 하는 것 같은 기분에 며칠간은 신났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습니다. 터미널에서 도련님을 보내고 나니 그 뜨거웠던 마음도 금방 식어버렸습니다. 몸에서 멀어지니 마음도 멀어지더군요. 그렇게 여름이 지나고 날씨는 조금씩 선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심심한 마음에 남편 몰래 채팅이라는 것을 했지만 누군가와의 만남을 갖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저희 시댁과 친정은 서울과 두 시간 떨어진 지방에 있습니다. 연휴 전날부터 신나게 명절 음식하고 설거지하고 집안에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라 몸이 파절이가 되도록 일을 했어요. 그리고 명절 다음 날 아침에 친정집에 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시어머님이 점심을 먹고 가라고 하셨죠. 순간 너무 짜증이 났지만 얼굴에 최대한 티를 안 내고 있었죠. 그리고 남편이 그날따라 너무 민기적대는 겁니다. 끝내 남편을 방으로 데리고 와서 밖에 들리지 않게 작은 소리로 말다툼을 했습니다. 태도를 똑바로 하라고요. 우리 부모님도 나보고 싶어 한다고 하면서 감정이 안 좋은 채로 친정집으로 향했습니다. 남편은 친정에서도 기분이 안 좋은 티를 숨기지 못했고 저는 그럴 거면 그냥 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화가 난 남편은 저녁에 볼 일이 있다고 말하며 먼저 집에 올라가 버렸습니다. 무슨 일이 있냐는 친정엄마의 물음에 저는 별거 아니라고 답하고 방에 들어와 분을 삭혔습니다. 그리고 일하고 싸우느라 그동안 못 봤던 핸드폰을 열어 메시지를 확인하였습니다. 마침 초등학교 동창 중 한 명에게 연락이 와 있었습니다. 동창회를 하니 꼭 나와달라는 메시지였고 오늘은 술을 꼭 마셔야겠다는 생각에 서둘러 준비를 하고 동창회에 나갔습니다. 자리에 나가니 이미 한 스물 명 정도가 모여 있었습니다. 졸업하고도 연락을 하는 친구도 있었지만 졸업하고 처음 보는 친구도 있었죠.
그 중에 눈에 띄는 친구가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 어린 눈에도 너무나도 도시 아이처럼 깔끔했었던 제 짝꿍 현진이었습니다. 그 아이는 공부와 운동을 모두 잘했었고 어릴 적에 잠시나마 좋아했었죠. 제 기억상 그 아이도 저를 좋아했었고 동네도 가까워서 자주 어울렸었네요. 지금 생각하면 유치한 편지도 주고받았었는데 그 자리에 있는 현진이의 모습을 보자 너무 반가웠습니다. 현진이는 육 학년 때 전학을 가서 그 이후로는 처음 봤고 멀리서 봐도 어릴 적 모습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었죠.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났습니다. 저는 술자리가 진행되자마자 그 아이의 옆자리로 옮겨갔습니다. 그렇게 현진이와 자리를 같이 하게 되었죠. 잘 지냈냐며 하면서 어떻게 전학 가고 연락을 한번 안 할 수가 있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이 많이 사랑해주니?
저는 현진이에게 아무 말 없이 술을 한 잔 따라주었습니다. 현진이는 미혼에 애인도 없었고 그냥 학교를 다니고 있다고 말하더군요. 여자들이 눈이 다 삔 것인지 이렇게 멋있는 애를 혼자 놔두다니. 현진이가 말을 계속해갈수록 저는 그에게 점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결혼한 여자였고 현진이도 저를 나쁜 여자로 볼까봐 신경이 쓰였습니다. 술자리가 끝나갈 때쯤 애들은 하나 둘씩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집에 가야 할 때가 되었죠. 그런 제가 인사를 하고 나오자 현진이도 따라 나왔고 택시를 찾으러 같이 걷기 시작했습니다. 슬며시 제 손을 잡아오는 현진이를 쳐다보니 저를 보며 씩 웃더라고요. 또 다시 설레임은 찾아왔고 저희는 한동안 말없이 걸었습니다.
우리 이러니까 꼭 애인 같아.
저는 가볍게 웃어 넘겼습니다. 현진이는 손을 놓더니 제 허리를 감싸왔고 저를 끌어당겼습니다. 서로 끌어안다시피 해서 길을 걸었습니다. 택시를 타면 금방 헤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현진이와 친정집까지 걸었습니다. 현관 앞에서 현진이는 저를 물끄러미 쳐다보더니 제 볼에 뽀뽀를 쪽 하고는 부끄러운 듯 급하게 인사하며 뛰어갔습니다. 남편하고 안 좋은 상황에서 그를 만난 건 정말 사막의 오아시스를 찾은 기분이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만남을 가졌고 제가 서울로 올라가서도 계속 연인으로 지냈습니다. 그러다 현진이도 장가를 가게 되었고 그렇게 우리의 만남은 끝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 저도 중간중간 다른 남자도 몇 번 만나봤고요. 하지만 정말 사랑이라 느낀 건 그였던 것 같습니다. 결국 저희는 재회를 하고 말았죠. 그리고 놀랍게도 마흔이 넘는 지금까지도 만남과 관계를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저의 두 번째 서방님이죠.
이제 더 이상의 사랑은 찾지 않고 저의 마음속 진짜 서방님만 바라보며 살아보려 합니다.